안녕하세요. 행복한 건입니다. 이번 영상 프로토 79회차 배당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4번 K리그2 전남대 부산 경기입니다. 1.86에 325, 345 배당을 받았어요. 지금 핸디 배당 보면은 355, 355를 같이 줬어요. 근데 여기 지금 355하고 여기 345가 있으니까 이 경기는 저는 역배 보도록 할게요. 어느 반은 오버 배당인데 355 있으니까 언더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0대 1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0대 1. 네, 다음 경기 27번 K리그2 광주대 안산 경기입니다. 일단은 여기 265 배당이 있는 것으로 봐서는 무승부 가능한 배당이죠. 무승부 무배당이 굉장히 근접한 425죠. 425인데 415를 줬어요. 그래서 이 경기는 무승부 또는 햄무 배당으로 보여지죠. 그리고 여기 211에 265 있는 거 봐서는 이제 이렇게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1대1 정도를 예상을 해볼게요. 199, 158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34번 U22 친선 경기입니다. 대한민국 하나은행 초청배 대한민국 1.81에 320, 370 배당을 받았어요. 일단은 이 경기 무승부에 굉장히 가까운 배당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네. 무승부 또는 역배 쪽으로 보여지죠. 320에 370, 뭐 50 정도의 갭차가 있는데 1x 1일 때는 거의 무승부 가능성이 큽니다. 178 오버 배당으로 보여지긴 합니다. 오버 배당. 그러면은 2대2 정도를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43번 A매치 이란 대 세네갈 경기입니다. 295에 290 2.21 배당을 받았어요. 이 경기는 세네갈 승, 핸승 보도록 할게요. 언오바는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0대3. 네, 다음 경기 50번 네이션스리그 몬테네그로 대 핀란드 경기입니다. 일단은 여기 234 배당은 들어오는 배당이 맞아요. 근데 여기 146 배당 보면은 지금 언더 배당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무승부 또는 햄무 쪽으로 보여지는데 저는 290 무승부를 보도록 할게요. 144 이거 무승부죠? 1대1입니다. 이거 기록식 있으면 꼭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1대1 무승부 핸디패 언더. 다음 경기 53번 네이션스리그 잉글랜드 대 독일 경기고요. 잉글랜드 이미 B조로 떨어졌죠. 예, 탈락했습니다. B조 탈락을 했고 지금 역배 구간대는 사실 그렇게 보이지는 않아요. 무승부 가능성이 있고 언더 경기로 보여지죠. 1대1 정도 1, 3.05, 3.15 이렇게 두 가지는 1.5 구간대는 언더 보시면 됩니다. 언더 보시고 무승부 핸디패 이렇게 언더 1대1 정도를 예상을 해볼게요. 네, 다음 경기 56번 네이션스리그 헝가리 대 이탈리아, 고춧가루 전문팀이죠, 헝가리. 네, 이렇게 봐서는 뭐 365, 320, 182 이렇게 봐서는 구간대로 보면 여기는 350이고 320이고 30의 갭차가 나요. 무배당, 햇무배당. 그리고 350, 350 같이 줬어요. 햇무배당이 일단 안 맞죠. 그러니까 승앤승 350 이것도 좀 안 맞을 수가 있겠죠. 원래는 이제 여기 쌍수 177 있으면 이제 승, 헨승을 많이 봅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구간대가 50이라서 역배 구간대로 좀 보여지죠. 역배 구간대로 보여지는데 177, 320, 3.37. 좀 이 경기 애매합니다. 일단 언더 경기 쪽으로 볼게요. 쌍수라서 언더 경기 쪽으로 보고 이 경기 1대0 헝가리의 승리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헝가리, 프렌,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볼게요. 네, 다음 경기 59번 네이션스리그 루마니아 대 보스니아, 니아 니아 더비전이죠. 자, 19에 310 340. 지금 여기 배당 보시면은 30의 갭차 있고 이렇게 배당도 30의 갭차가 있죠. 근데 35 쌍수를 받았어요. 그래서 168 요 배당 자체가 들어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3, 5를 받았지만은 언더 쪽으로 볼게요. 언더. 그래서 192에 310 무승부 또는 햇무인데 기본 배당으로 먼저 봤을 때는 무에 조금 더 가까운 배당이 되겠고요. 1.5를 더하면 3.18, 8 정도의 갭차가 있겠고, 192 여기는 원래 350이어야 되죠. 350. 근데 55를 줬기 때문에 굳이 역배도 볼 수 있는데 역배까지는 보지 않고 이렇게 핸디패까지는 168 핸디패는 볼 수가 있겠죠. 예, 루마니아 이 경기는 저는 무승부 핸디패 언더를 볼게요. 무승부 또는 이거는 핸승이에요. 이렇게 2대 0이거나 1대 1이거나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루마니아가 직전 경기에서 이제 핀란드 1대1 기록식 제가 맞췄죠.
루마니아가 홈에서는 그래도 곧잘 하는데 여기서 한번 졌네요. 보스니아. 근데 보스니아도 사실상 지금 그렇게 좋은 그런 모습은 아니라서 네. 1대1, 1대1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62번 네이션스리그 산마리노 대 에스토니아. 특별히 역배까지는 보기 힘들겠고요. 일반승의 햄무 정도 보도록 할게요. 287 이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일단 언더가 예상이 되니까 0대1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0대1. 여기 4배당 5배당 줬는데 이런 식으로 해갖고 가치는 안 들어올 가능성이 높겠죠. 네. 햄무 340에 169 승엔승 0대2까지도 가능해 보이네요. 네. 에스토니아 승, 핸승, 언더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 경기 66번 네이션스리그 북마케도니아 대 불가리아 경기입니다. 일단은 320, 330 이렇게 잡혀져 있고 역배 구간대는 조금 안 맞겠죠. 그래서 이 경기도 무승부의 언더 이렇게 볼게요. 1대1 정도 볼게요. 이것도 320 무가 이제 핸승보다는 배당이 작으니까요. 그죠? 다음 경기 69번 네이션스리그 지브롤터 대 조지아 경기입니다. 일단 여기 149 배당까지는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2.31까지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는데 231, 142, 1.49한테 1.49한테를 줬어요. 언더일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1 핸디승 또는 저는 언더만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95번 A매치 우즈베키스탄 대 코스타리카 경기입니다. 236에 305 260. 일단 A매치라는 점, 핸승까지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고요. 일단 395 배당이 좀 안 맞죠? 1.45에 1.56 언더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언더 배당으로 보여지고 경기는 무승부, 코스타리카 역배보다는 무승부가 구간대가 안 맞죠? 3 무배당이 이렇게 주어졌으니까. 네, 저는 무승부 보도록 할게요. 무승부 핸디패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망의 대한민국이죠. 136번 A매치 대한민국 대 카메룬 경기입니다. 150에 360, 330 이렇게 줬어요. 360, 260 이렇게 볼 수도 있겠고요. 360에 330, 30의 갭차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은 카메룬의 역배는 보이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260, 360 기본 배당, 핸디 배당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일단 언더에 260 쪽으로 볼게요. 저는 2대 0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2대 0, 260. 대한민국 이번에는 홈에서 꼭 승리를 거두길 기원해 봅니다. 다음 경기 139번 A매치 에콰도르 대 일본 경기입니다. 180에 뭐 360, 330은 330이 들어오죠. 이게 여기 있으면 여기 330이 들어오고, 리버풀 배당이 이렇게 여기가 330이었고 나폴리가 여기 330, 여기 무배당이 360이었죠. 근데 180의 이 배당들은 이렇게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언더 1대1 이렇게 예상을 해볼게요. 베트남하고 인도는 배당이 아직 안 떴네요. <clears throat> 네, 다음 경기 캐나다 대 우루과이 경기입니다. 일단 177 배당을 받았기 때문에 이 경기는 저는 역배를 예상을 해볼게요. 언더겠고요. 1대 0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157번 A매치 카타르 대 칠레 경기입니다. 카타르 대 칠레. 일단은 172 배당 들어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315 무배당인데 355 배당 쌍수를 받았어요. 일단 이 경기는 오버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오버 배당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무승부는 지우도록 할게요. 그리고 350, 370 이렇게는 좀 안 맞아요. 역배 쪽으로 보는 게 낫겠죠. 2대1. 칠레가 한번 친선이고 저기 하니까 저주로 오나 보네요. 네. 다음 경기 사우디 대 미국 경기입니다. 일단은 무승부 쪽과 햄무 쪽 30의 갭차가 있고요. 1.75 구간이니까 일단은 오버 배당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2대2 무승부를 제외하면은 미국의 승리, 햄무 또는 핸승으로 보여집니다. 핸승은 조금 안 맞죠. 햄무를 예상을 해볼게요. 1대2 미국의 승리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166번 A매치 브라질 대 튀니지 경기입니다. 일단은 112에 380 154 일반승 핸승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229에 143, 219에 147, 2.5 핸디승이 들어오면은 오버가 돼야 되는데 이 경기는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2대 0을 예상을 해볼게요.
네, 다음 경기 173번 네이션스리그 우크라이나 대 스코틀랜드 경기입니다. 206에 315 3배당을 받았어요. 우크라이나 승 핸승이죠. 언오바는 오버 볼게요. 3대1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176번 네이션스리그 아일랜드 대 아르메니아 경기입니다. 130에 4배당 850 배당을 받았어요. 근데 지금 여기 핸디 배당 보면은 320, 290, 290에 1.5를 더해도 3.4.4죠. 4.4 배당인데 4배당을 줬어요. 갭차가 너무 많이 차이가 난다는 걸 볼 수가 있겠고요. 7.2 배당 8.5 이것도 안 맞겠고요. 아일랜드 일반승의 해무 보도록 할게요. 언오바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1대 0을 예상을 해볼게요. 네, 다음 경기 스위스 대 체코 경기입니다. 승, 핸승 보도록 할게요. 언오바는 오바 배당이니까 3대 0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182번 네이션스리그 포르투갈 대 스페인 경기입니다. 208에 310 3배당을 받았어요. 일단은 오바 배당으로 보여지죠. 오바 배당인데 그래서 무승부는 좀 제외를 할게요. 오바 158에 199 오바 배당이죠. 2대1 햄무냐 아니면은 역배냐. 포르투갈보다 스페인의 역배가 조금 더 좋아 보입니다. 1대2 스페인의 승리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스웨덴 대 슬로베니아 경기입니다. 슬로베니아하고 슬로바키아하고 다르죠. 슬로바키아도 고춧가루 잘 뿌리는 팀인데 슬로베니아는 좀 그렇진 않아요. 일단은 요즘 패턴대로 보면은 340, 340 같이 줬을 때 1.5 구간이 1.6 구간 핸승 쪽으로 봐야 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이 경기는 언오버 봤을 때는 오버 3대 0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188번 네이션스리그 알바니아 대 아이슬란드 경기. 이 경기도 마찬가지로 일반승에 핸승 보도록 할게요. 쌍수 있으면은 승핸승 1.55까지는 들어오는데 그 이상 6부터는 안 들어오죠. 네, 언오버 봤을 때는 오버 배당으로 보여지는데 쌍수기 때문에 언더로 볼게요. 2대 0.
다음 경기 191번 네이션스리그 그리스 대 북아일랜드 경기입니다. 185에 305에 375 배당을 받았어요. 일단 111 배당인데 여기 175에 375하고 185에 370이랑 이렇게 주어졌어요. 그래서 이 경기는 일단은 여기는 오버 배당으로 보여지는데 147에 19 언더 쪽으로 볼게요. 일반승의 햄무 언더 1대 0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1대 0. 다음 경기 194번 네이션스리그 노르웨이 대 세르비아 경기입니다. 208에 315 295 배당을 받았어요. 이거는 29 쪽으로 보는 게 좀 맞을 것 같아요. 일단은 오버 배당인데 315니까 언더 쪽으로 보는 게 맞겠고요. 164 190 요것만 봤을 때는 오버 배당인데 여기 315를 봤을 때는 언더 배당 쪽으로 보여지니까 0대 1 정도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197번 네이션스리그 코소보 대 키프로스 경기입니다. 147에 35, 570 배당을 받았어요. 지난 경기 때 이런 동일한 배당이 있었죠. 요거에서 이제 무승부가 나오면서 이렇게 나왔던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비슷한 유사 배당에서 147 45 배당을 받았는데 35가 또 쌍수로 막아줬죠. 햄무 쪽으로 보여집니다. 1대 0. 근데 이제 325라는 햄무 배당 자체가 굉장히 안 들어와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35하고 325하고 이제 30의 갭차가 있어요. 일단은. 그래서 요렇게 볼 것인가 아니면 255, 35 이렇게 볼 것인가. 요 197번이죠. 78회차 비슷한 배당 한번 찾아보고 넘어갈게요. 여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325는 햄무 안 들어오죠. 255 배당 받았던 게 어디 있었는데 그것도 255가 안 들어왔죠. 동일 배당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325 햄무는 안 들어오죠. 이 경기였나요? 255가? 255 아니었네요. 네. <clears throat> 자, 255. 근데 여기는 지금 325 햄무가 또 하나 들어오긴 했네요. 특이사항이 있죠. 무배당이 3배당 이하라는 거.
여기는 이제 역배가 터지긴 했는데 배당은 똑같죠? 29에 325에 25, 25가 들어오긴 했어요. 근데 이제 역배 쪽, 원정 역배 쪽하고 홈프렌 핸승 2호는 좀 다르죠. 자, 2호 이거 배당만 하나 찾고 넘어가 볼게요. 2호가 있었는데 어쨌든 굉장히 비슷한 흐름이죠. 325하고 여기 245인데 25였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25였는데 안 들어왔죠. 안 들어오고 325에 대한 238이 들어왔어요. 여기 25도 이거 1.4 구간대 25 안 들어왔죠. 그래서 지금 79회차 요거 255도 마찬가지로 햇무는 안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255 안 들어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핸디패 1대1 무 볼게요. 1대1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200번 A매치 파라과이 대 모로코 경기입니다. 이것도 385, 275 이렇게 배당을 줬는데 여기 475 배당은 안 맞겠죠. 이거 225 들어올 가능성 높겠습니다. 225에 385 햇무 언어 봤을 땐 오바 1대2를 예상을 해볼게요. 3051 때는 일단은 3051 대 1.5 구간은 역배 구간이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이게 정배 쪽으로 좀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다음 경기 몰타 대 이스라엘 경기입니다. 6배당에 330, 1.5배당을 받았어요. 위에 받은 배당이랑 똑같죠? 225 들어오는 배당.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저는 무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2.2 구간 언더 배당이고요. 1대1 정도를 예상을 해볼게요. 다음 경기 236번 A매치 자메이카 대 아르헨티나 경기입니다. 28.5배당, 9배당, 1.01배당. 345, 385 END 출발이죠. END 출발인데 이럴 때는 언오바를 먼저 확인을 하셔야 돼요.
137이고 170이에요. 3.5 오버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일반승의 핸승, 246 3.5 핸승까지도 예상을 해볼게요. 뭐 1대 4 정도, 4 정도면 이게 안 되겠죠. 1대 5? 네. 2 핸디 승까지는 그냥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1대 3, 1대 3 나오면은 이렇게 385도 나올 수 있는 배당이긴 해요. 네, 일단은 요거 일반승 둘 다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일단은 오바 170 가느니 저는 그냥 차라리 오바 가는 게 낫겠죠. 다음 경기 페루 대 엘살바도르 경기입니다. 여기 265 배당 받았어요. 해무라는 얘기죠. 1.5를 더하면 415인데 무 또는 해무예요. 이거는 양방치기 딱 좋죠. 너무 좋죠. 이거 배당상 219에 330에 265 보면 265 들어오는 배당이죠. 이거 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 특히나 A매치예요. A매치 무 1대1. 실전을 앞두고 본게임을 앞두고 A매치에서 크게 이제 무리를 하진 않죠. 전술 훈련이라든지 그걸 토대로 테스트하는 그런 경기죠. 네, 다음 경기 온두라스 대 과테말라, 이 경기도 무승부 볼게요. 무승부 또는 역배인데 이거는 과테말라 역배 쪽으로 한번 봐볼게요. 네, 언더 배당입니다. 0대1을 예상을 해볼게요. 0대1. 네, 다음 경기 261번 MLS 시애틀 대 신시내티 경기고요. 196에 355, 166, 166을 받았는데 여기 지금 배당이 이렇게 꼬여있죠. 승의 핸승 볼게요. 오바 3대 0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이 경기 되게 애매하게 좋네요. 놓치고 지나갈 뻔했습니다. 여기 166 쌍수 있고 무배당도 쌍수면 무 봐야 되죠. 언더 볼게요. 1대1. 그리고 390, 290 이렇게 주어졌네요. 예. 이럴 경우에는 그냥 저는 무승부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무승부 3-5. 네, 마지막 경기가 수요일날 A매치가 축구는 마지막인 것 같아요. 그래서 화요일, 수요일 이틀 동안 많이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이 경기는 일단은 멕시코 승은 없겠고요. 무패 사이드로 보여지죠. 143에 25, 이게 143이라서 콜롬비아 승이 없고 무가 뜨는 거예요. 예, 305, 405 이렇게는 맞춰줬죠. 그래서 무승부 1대1 정도 무승부로 보시는 게 맞아요. 25 이거 안 들어오죠.
여기 255가 들어오려면은 여기가 3배당이 그리고 144 요럴 때는 이제 144에 3배당이면은 무조건 무적 그냥 믿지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요거 143이에요. 144하고 3하고 뭔 차이가 있냐? 차이가 아주 작지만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거 255는 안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143에 305 직전 경기에서 서울 이랜드가 255에 안양이 2, 4, 237인가 뭐 이렇게 대충 받았었죠. 그 경기 한번 되짚고 넘어가 볼게요. 홈하고 원정하고 좀 다른데 <coughs> 서울 이랜드 어딨냐? 255 부천 지나서 자, 여기는 144를 줬어요. 144를 줬을 때는 255가 들어오는 게 맞아요. 그리고 310이죠. 그러니까 물을 안 보는 거예요. 근데 여기 305를 주고서 여기 255를 줬다. 그러면은 이 25, 여기 143이다. 그러면은 안 맞죠, 이게. 이럴 때는 무승부 가는 겁니다. 305일 때는. 자, 이렇게 뭐 수요일 멕시코 대 콜롬비아 A매치 경기까지 살펴봤고요. 일단은 뭐 확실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배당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 보이는데 그래도 안전하게 최대한 지난 회차 78회차 틀린 거 복구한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차분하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경기는 수요일 날 11시에 시작하니까 특별한 배변이 없다면은 무승부 핸디패 언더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대1. 네. 지금까지 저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주변 사람들한테 많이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